출발했습니다.
이거 아직까지 명장면이야.
하필이면 여기가 인수분해존이 있는 바로 그 트랙이거든요. 혼자 앞서 나간다고 상대방 사고 났다고 안심해버리다가는 분해돼버릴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있어요.
야, 이거
사고 위험 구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생각지도 못하게 분해되는 구간들이 많은데 이게 거리 차이는 어찌됐든 좁혀져요.
라인 봐라 씨바 이거. 어? 공방 양민이지 이거.
그리고 마지막 점프 드립하는 데서도 순간적으로 라인이 서로 다르게 되면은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어서 우선 여기 크게 도는
네.
야, 중간에 야, 진짜 개병신.
구간에서만 무난하게 가볍게 무난하게 갔어야 되거든요.
지금 이중대 선수가 커팅을 일부러 하나씩 더 하면서 조금 거리를 두고 가려고 그랬는데 혼자 실수하는 바람에 좀 위험해질 뻔했죠.
그거 왜 숏 드리프트를 두 번 친 다음에 원통 돌기 전에 숏숏을 치는 거야?
자, 황인호는 자신의 라인을 유지해서 달려나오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 한 개 더 모아서 뭐 하려고?
이제 이중대가 뒤쪽에서 굉장히 아슬아슬한 좀 위험한 라인을 타고 있는데요.
야, 뒤에 아무도 없는데 왜 니 혼자 아슬아슬한 라인을 타는 거야?
그런 간극되는 구간들이 많긴 한데 중요한 건 이중대 선수의 잔실수가 조금 있는 상황에서 황인호 선수가 잔실수가 없긴 하거든요.
네. 자, 그래도 이중대 선수가 지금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따라가서 승부를 한번 걸 수 있는 위치기는 해요.
야, 황인호가 잔실수를 안 하는데 앞에서 뒤에서 네가 잔실수를 하면 어떡해?
딱 한 구간이에요. 딱 한 구간 차이거든요.
네.
굉장히 위험한 구간을 일단 탈출을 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중대 선수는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가고 있어요.
직진해!
근데
어?
그렇지!
이거 거리 차이가 애매하게 나긴 하거든요.
네.
드리프트!
마지막 점프 드립에서 좀 보죠.
그렇지! 과감하게 인코스 발단!
여기부터 여기
잡나요? 과감해서
그렇지!
여기서
잡혔어요.
여기
잡혔어요.
나이스!
이중대 이중대.
잡혔어요. 잡혔어요.
아, 이거지! 와. 어? 아, 꿈이었구나.